이나 사랑 약 운동 마음의 평화를 정부는 모르는가, 진정 모르는가. 파킨슨 진단 초기 대응 중요성을. 끝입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좀 전에요.
강령님 너무 좋아요.
올라프님, 올라프님,
네, 네.
감사합니다.
우리 올라프님 구호 한번 외치고 끝내실까요?
아, 제가 할 말 있는데요.
파킨슨.
할 말 있는데요.
네.
좀 전에 한강 경찰대에서 여기 와가지고요.
네.
나를 보더라고요. 차가 와가지고. 네. 이거 뭐지? CCTV로 해가지고 이제 모아놔서 온 거죠. 그래서 내가 힘있게 째려봤어요.
<laughs>
그랬더니 그냥 가더라고. 그냥 쓱 가더라고.
어, 잘하셨어요.
내가 한마디 하면 한마디 하려고 그랬지. 니들이 알아?
뭐라고?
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
파킨슨을?
말로 하세요.
네.
킨스님 뭐라고? 잘 좀 봐주이소 하려고?
아니요, 니들이 파킨슨을 알아? 이 말 한마디 하려고 그랬죠.
알아요. 알아요. 아는 사람 있어요.
<laughs>
자, 구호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아들 알아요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파킨슨 혼자가 아니야.
혼자가 아니야. 함께하자.
함께하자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하자.
킨슨.
다음 달 11일 날 봬요.